2절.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오늘 아침 우리가 예레미야서 이제 2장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다음에 그에게 이제 말씀을 주셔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예언하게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2절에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그래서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2장의 내용을 보면 그 이스라엘의 죄악, 그 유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는 물론 이제 요시야가 므낫세의 악한 행위를 그저 어떻게 하든지 막아보려고 하고 우상을 제거하고 뭔가 이 성전을 깨끗하게 만들고 참 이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시대로 이제 시작이지만, 그러나 이미 하나님은 므낫세의 죄악 때문에 유다를 멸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결국은 요시야 왕 이후에 또 그 아들들로 인해서 결국 유다가 망하게 되는데, 그래서 왜 망하느냐? 오늘 우리가 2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입니다. 2절에 보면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광야에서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래서 그 옛날에 하나님께서 인도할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왔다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의 실상이 어떠하냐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의 실상을 보면 5절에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하나님을 멀리하고 헛된 일을 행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악은 첫 번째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6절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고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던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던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고 말을 안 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기억하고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함께 하려고 원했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보면 11절에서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다. 하나님의 영광을 무익한 것으로 바꾸었다. 세상 모든 나라들을 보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나라가 더 좋으면 또 뭐 그들의 신을 또 갖다 그렇게 또 더 많이 섬기는 일이 있는데 자기 신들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나라는 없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 나의 백성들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내다버리고 무익한 것과 바꾸었다는 얘기고, 13절에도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그래서 두 가지 악을 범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첫째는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렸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입니다. 생명이고 사람들의 영적 기근과 기갈을 해결해 주는 진정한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인데, 이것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 되는 그 물을 버리고 터진 웅덩이, 사람들은 이제 물을 비가 오면 빗물을 이제 잘 가둬두려고 석회를 가지고 이제 벽을 잘 만들어 가지고 물 웅덩이를 하나 만듭니다. 근데 자주 그 석회가 떨어져 나가고 깨지고 또 녹고 그러면서 구멍이 잘 생겨서 웅덩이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얼마 못 가서 물이 다 사라져 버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바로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이거 바로 우상숭배를 얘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이 바로 무슨 짓을 하는 것이냐. 그리고 가둘 수 없는 물 웅덩이를 만들어 가지고 그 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생수를 얻었다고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생수의 근원은 지금 당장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생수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터진 웅덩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죄악입니다.
그리고 또 20절에도 보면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으며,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그 율법의 말씀을 멍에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건 뭐 너무 무겁다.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러면서 오히려 우상숭배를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들, 이 말씀을 아주 멍에처럼 생각을 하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이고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25절에도 보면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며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하나님 주신 말씀, 내 발을 제하여 벗은 발이 되지 말게 하고 목을 가라게 하지 말고, 뭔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헛된 말이다. 말씀을 헛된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방신을 사랑하고 그를 따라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에도 보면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이스라엘의 죄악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택하시고 그를 선지자로 세우는 동시에 그에게 입에 말씀을 주셨는데 바로 이스라엘의 죄를 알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죄를 안다는 것, 이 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이 땅에서 어떻게 건강하게 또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이것이 사람들의 관심인데 하나님의 관심사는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가 할 일들, 뭐 이렇게 사업을 잘하고 직장 생활을 잘하고 우리 자녀들 학교 생활 잘하고 뭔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관심은 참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해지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사업을 성공하느냐, 우리 모든 관심사는 그런 일에 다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사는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백성들이 죄짓지 아니하고 거룩한 백성답게 살 것인가, 하나님의 관심사는 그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택해서 세우자마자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죄가 뭐냐? 결국은 하나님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저 찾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무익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늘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아니하고 터진 웅덩이를 만들어 가지고 우상숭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게 진짜 우리 복이야 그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것이 진정한 죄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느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뒤집어 얘기하면 이 진노와 심판을 왜 당하느냐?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이 진노와 심판을 당할 일을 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은혜 받는 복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일을 하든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뭘 하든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고 계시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고 터진 웅덩이를 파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무거운 멍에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말씀이 바로 내가 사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 앞에 더욱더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터진 웅덩이에 물을 가두고 만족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일상의 삶에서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멍에가 아니라 죄의 사슬에서 자유를 주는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